안녕하세요, 배룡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의 이 개 삼 막 이 부 스토리가 공개되었습니다. 그럼 새로운 스토리를 만나기 전에 지난 스토리부터 살펴볼까요? 막내는 기운 거점에서 해령의 몸에 들어간 마족 탄을 물리치고 해령에게 류나의 행방에 대해 듣게 되죠. 바로 류나가 경화전으로 가 현녀의 성물을 찾고 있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경화전이 어디에 있는 것인지 모르는 막내, 라온 성도에 좀 더 머물며 지켜보도록 하죠. 막내는 라온 성도에서 경화전에 대한 단서를 듣고 경화전으로 가는 입구의 결계를 깨는 데에 성공합니다. 경화전에서 류나와 마주친 막내, 류나와 한판 승부를 벌이지만 류나가 열어버린 시공의 터널로 빨려들어가 막내는 과거에 갇혀버리죠. 막내가 도착한 곳은 지금으로부터 천년 전 휘국과 류국이 이계의 패권을 놓고 전쟁을 벌인 바론숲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막내는 류국의 황제인 신무제가 휘국 매곡병에게 쫓기다 간족에게 도움을 청하는 광경을 목격합니다. 설화국 수도방위사령관 미월은 고민하지만 결국 성문을 열어 신무제를 성으로 들이게 되죠. 그곳에서 신무제는 한 간족 시녀를 만나게 되는데 그 시녀에게 간족에 대한 생각과 자신의 이상에 대해 이야기하죠. 여기서 잠깐 갑자기 여인의 목소리가 바뀝니다. 그 시녀는 설화국 현녀 헬리나가 변신해 있던 것이었죠. 신무제와 헬리나는 처음 만난 사이지만 미묘한 감정이 오고 가는 것 같은데요. 신무제와 헬리나의 운명적인 만남을 뒤로하고 막내는 또다시 시공의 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또 다른 장소에서 막내는 헬리나와 신무제가 대화하는 것을 목격합니다. 신무제는 헬리나에게 간족과 인간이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들자며 헬리나에게 사랑을 고백하지만 헬리나는 이를 거절하고 맙니다. 하지만 헬리나에게 무언가 사연이 있나 보네요.
나도 당신을 사랑해요. 내 목숨과 바꿀 만큼.
이후 류국과 휘국의 전쟁의 향방을 가를 구마성 전투에서 안타깝게도 신무제는 전사하고 맙니다. 죽어가는 신무제를 품에 안고 헬리나는 자신의 솔직한 마음을 고백하지만 안타깝게도 신무제는 눈을 감습니다. 슬픔에 가득 찬 헬리나는 다시 시공의 틈을 열어 막내를 현재로 돌려보내줍니다. 다시 현재입니다. 경화전에 다시 나타난 에르나. 류나는 에르나에게 어릴 적 침실에 온 기분이 어떠냐고 묻습니다.
어릴 적 침실에 오신 기분이 어떠신가요?
어? 에르나는 신무제와 헬리나 사이에서 태어났나 보네요. 에르나가 성물을 차지하려는 그때 우리의 막내가 나타나 에르나를 막아서죠. 하지만 에르나는 성물을 차지하고 마족을 소환하곤 떠나버립니다. 여기까지가 이번 이계 삼 막 이 부 스토리인데요. 시공간을 초월한 스토리로 점점 더 흥미진진해지는 것 같습니다. 인간 황제와 현녀 헬리나 사이에서 태어난 에르나가 왜 마족과 손을 잡은 것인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대령도 정말 궁금한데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흥미진진한 스토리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